예수를 본받아 삼백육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사십구 절이며 제목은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를 만난 두 제자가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자 당도한 곳은 예루살렘의 다락방이었습니다. 그때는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즉 일요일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엠마오에서 돌아온 두 제자들이 기쁨으로 부활의 소식을 전했건만 여전히 믿지 못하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익숙한 목소리와 함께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이 모인 다락방의 문은 단단히 잠겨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움과 근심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아셨습니다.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평강을 주시고자 자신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은 어디나 평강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과 성도들은 그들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을 아직도 믿지 못하고 유령으로 생각했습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예수님은 그들의 믿지 못하는 마음과 의심을 책망하면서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은 당신의 손과 발을 내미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았으며 그분을 직접 만져보았습니다. 또한 그분의 상냥한 음성도 들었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져보고 너무도 기뻐서 꿈인지 생시인지 믿어지질 않았습니다. 이번에 예수님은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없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한 제자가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그들 앞에서 잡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잡수신 행동을 통해 그분이 결코 유령이 아니며 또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이 취하셨던 인간의 육체를 그대로 지니고 계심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다락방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분의 손과 발의 못자국을 보았으며 그분의 몸을 만져보았고 그분이 잡수시는 것까지도 보았습니다. 그분이 분명 십자가에 못 박혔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것이 너무도 분명했습니다. 그들 모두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목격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십자가의 사역과 부활의 이적을 최종적으로 말씀을 통해 확증하셨습니다. 말씀에 의한 입증이 가장 확실한 최고의 입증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구약 성경은 원래 세 부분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모세 오경과 선지자들이 기록한 예언서들과 그리고 시편을 포함한 성문서들입니다. 예수님은 구약 전체를 통해서 그분이 받으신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일일이 풀어주셨고, 제자들은 비로소 십자가와 부활의 비밀을 밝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모든 의심과 두려움은 안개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도 영적인 진리에 대한 모든 의문과 불신을 해결하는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오늘도 신구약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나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 부활을 통해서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길 바라고, 마음에 그분이 주시는 하늘의 평강을 맛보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